네, 허경환의 잘생긴 골프 오늘도 제 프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허경환입니다.
네, 최지은 프로입니다.
네, 뭐 이제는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우리 프로그램 찍으러 올 때 아무 생각이 없이 오고 있어요. 왜냐면 사실은 이제 많이 배웠지만 이 부족한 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어느 걸 걱정하는 것보다는 우리 프로님이 봤을 때 아, 요게 시급하다라는 거를 이제 어떤 걸 얘기할까 되게 이제 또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항상 오기 때문에 생각 없이 왔습니다. 예.
생각은 이씨 오셔야 되는데.
네? 아, 생각은 항상 오로지 한 가지 생각을 있죠.
심플하게.
잘 치고 싶다.
잘 치고 싶다.
네, 그건 배제되어 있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어떤 걸 배우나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다운스윙 때 상체를 조금 기다려주는 연습을 했었는데 그 연습을 할 때 자꾸 기다려주면서 약간 이렇게 들리시더라고요.
예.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연속적인 이제 실수가 배치기를 하실 수가 있고, 우리가 또 이 팔꿈치 넘기기를 되게 중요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공간이 없으니까 팔꿈치를 넘길 수가 없어요.
배치기. 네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팔꿈치를 이렇게 당겨야 되겠죠.
아.
그래서 연습을 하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어느 날 되게 잘 맞았는데도 피니시가 엉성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는 팔의 문제인가 여러 가지 생각해봤는데 이게 배치기의 문제도 있네요. 왜냐면 잘 맞았는데 피니시가 좀 이렇게 이 앞에서 이렇게 돌아서 착 돼야 되는데 열리는 거에 나는 이 팔이 열리는 거 했더니 이 들리면은
네. 네, 공간이 없으니까 내 팔꿈치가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길 수가 없으니까, 네, 자연스럽게 그렇게 좀 안 좋은 피니시가 나왔던 것 같아요.
하, 이래서 선생님을 찾아뵈야 됩니다. 팔이 안 되는 줄 알고 팔을 앞으로 돌리고 뒤로 했는데 이게 서 있는데 되겠냐고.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이렇게 돌지.
네, 맞아요.
예, 맞지. 그 말씀이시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임팩트는 어드레스로 돌아온다고 하거든요.
네네네.
우리 어드레스 때 어떻게 돼 있죠? 골반이?
네, 골반이 약간, 예, 싹, 이렇게.
각이 확실하게 있죠. 네, 근데 배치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펴지죠.
네.
어드레스 각도로 못 돌아왔죠.
네네네.
그러면은 임팩트도 뒷땅이건 top ball이건 다 나오실 수 있고 원하시는 피니쉬도 못 하실 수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백스윙을 갔다가 저번 시간에 했던 상체를 조금 기다려주면서 좀 더 효과적일 수 있게 얘를 골반 각을 확실하게 주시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하, 진짜 어렵던데.
네. 근데 이걸 어디까지 빼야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뒤에 백을 세우고, 백이 아니더라도 뭔가 이 엉덩이가 닿을 수 있을 만한 걸 세우고 거기에 닿게 연습을 해주실 거예요.
네.
어드레스 한번 해주실까요?
네.
와, 했어요.
네. 백은 다 있으시니까 자, 엉덩이 뒤쪽에 어드레스 했을 때 최대한 가까운 쪽에.
예.
왜냐면 어드레스까지만 하면 돼가지고 네. 했을 때 닿지만 않게 이걸 해주시고, 자, 다운스윙 때 왼쪽 엉덩이를 닿게 할 거예요. 하나, 내가 정면으로 하체가 정면으로 돌아왔을 때,
하체만 돌아야 되죠?
네네. 내려올 때는 우리 상체 조금 기다려주기로 했으니까 둘, 닿나요?
아, 너무 뒤에 된 거, 너무 뒤에 된 거 아니에요?
안 닿아요? 아, 한번 네, 제가 다시 놔드릴게요.
아, 자, 다시 해볼게요.
다시 어드레스.
아니, 내가 문제일 수도 있어.
제가 한번 봐볼게요.
자.
네, 문제네요. 제가.
아, 너무 뒤에 됐죠?
<laughs> 네, 제가.
아, 힙이 뭐 그렇게 주저앉은 편은 아닌데 그렇게 많이 나온 편도 아니에요. 예.
<laughs> 자, 어드레스 한번 네?
근데 이거 엉덩이 잡히고 있나? 아니, 이쪽에 카메라 엉덩이 잡혀요?
이 정도. 그렇죠. 네.
와.
너무 심하게 미실 필요는 없고 가볍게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네, 좋아요. 자, 근데 이거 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우리가 이제 막 회전해야 된다, 회전해야 된다 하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그거 아니고, 자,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뒤로 민다는 생각하고, 이쪽 돌아서 뒤로 미는 거 아니고 그대로 직선으로 뒤로 빠진다 생각하고 둘 하고 돌아버리시면 돼요.
네. 아, 이게 아예.
그 다음에 어렵죠?
와, 어렵다. 여러분 어렵죠?
이거
많이 놀랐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돈다고?
안 닿네요?
아니. 방금 이제 제대로 안 했죠. 이렇게 해서
그렇죠? 네.
도준다.
좋아요. 그래서 이걸 다른 데서는 스쿼트 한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스쿼트 한다는 느낌도 좋고, 이렇게 기준을 만들어서 엉덩이를 닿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게 보면 어떤 많은 분들의 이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해서 뭐 코어로 느낌 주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뭐 왼쪽 엉덩이에 뭐 주는 사람이 오른쪽 엉덩이인데, 프로님은 어디다가 힘을 주는 스타일이에요?
네, 네, 네. 전 약간 햄스트링 쪽?
아, 이쪽.
네, 거기가 당겨진다는 느낌으로. 네.
이쪽 밑에 쪽을 주는구나.
네. 그래서 이거 연습할 땐 좀 과장되게 연습을 해요.
자, 이 했어. 만약 예를 들어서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연습할 땐 이 채 이거는 밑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신경 쓸 필요 없죠. 이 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기다릴 수는 없어요, 백스윙을. 상체가 보고 우리가 어드레스 때 어떻게 돼 있었죠? 내 앞면이 공을 보고 있었죠. 그러면은 내가 다운스윙 했을 때 얘만 보고 있으면 되고, 그럼 팔은 알아서 따라서 오겠죠. 내가 이게 들린다면 이렇게 나올 거고, 바닥을 보고 있다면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팩트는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상체 방향도 내가 어드레스 쪽으로 돌아오면 돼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해서 어설프게 했더니 앞으로 나가더라고. 엎어치는 게 될라 그러더라고. 근데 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확실히 도니까 이걸 엎어칠 수가 없네.
네네네네. 그쵸?
그냥 바로.
네, 그럼요, 그럼요.
그쵸.
와, 복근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오, 맞아요. 코어 힘으로 저희가 치니까.
와.
복근에 힘 들어가실 수 있죠.
근데 이 정도까지 무리하게 들어가는 거는 좀 내가.
지금은 좀 과하게 하니까 실제로 이렇게까지 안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이제 너무.
네, 힘이 있다면 더 깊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아, 약간. 근데 이렇게 하면서 이게 내려가면서 팔이 떨어지면서 여기서 빵 치지는 거예요?
빵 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지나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오늘은 딱 힘만 또 신경 써주시면 돼요. 딴 거 하지 마시고. 그렇죠. 네, 좋아요. 자, 빈 스윙을 자, 지금 이렇게 앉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연속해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엉덩이만 쭉쭉 뺄 때는 닿을 수 있어요. 누구든. 근데 연속 스윙으로는 안 닿을 거거든요.
오, 없어졌다.
응?
아, 내 어드레스 잘못됐네.
응. 자, 네, 좋아요.
자.
자, 하나. 콧!
아, 너무 가까이 붙었.
<laughs> 아니요, 좋아요.
아니, 이걸 좀
실제 스윙에서 이게 안 닿는데 지금 엉덩이만 쭉쭉 빼시니까 <laughs> 넘어지죠.
아, 그렇구나.
네, 그냥 한 번에 슉 나가볼게요. 그 디딤다리 안 하고. 하나, 둘, 스윙! 안 닿죠?
아, 안 닿네. 아, 또 치려고 해서 그렇네.
네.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예.
둘. 그렇죠.
와.
안 닿죠?
와, 큰일 났다. 오, 진짜 신기하다.
네, 안 닿습니다. 자, 이거 하실 때 또 주의하셔야 될 거. 자, 상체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얘 기다려줘야 되죠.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래야지 상체가 안 나가겠죠.
아. 야, 이거 진짜 웃기네. 잠깐만 있어봐. 우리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될 땐 되는데.
그쵸. 그만큼 이 동작이 굉장히 생략돼 있는 거예요, 스윙에. 상체가 왜 안 기다리죠?
아, 맞다.
그쵸? <laughs> 그쵸? 둘, 그렇죠. 지금 잘하셨어요.
와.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아.
자, 이거 하실 때 공 당연히 안 맞으실 수 있어요.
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잠깐만, 좀 나와있어. 이 생크 아주 딱 좋은데? 혹시나.
잠깐만요.
자, 엉덩이. 자, 여기서 자꾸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하면서 느껴주세요. 스윙하면서 하나, 둘. 그렇죠. 오.
와, 근데 이거.
왜 잘 치시는 거죠? 왜 잘 치세요? 오.
아, 근데 엉덩이가 안 닿았는데.
아, 지금 그래서 우리가 영상이나 이거는 영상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죠. 연습 동작이니까 영상으로 확인해 주셔야 돼요. 좀 닿지 않더라도 동작이 잘 나왔으면 네.
아니, 왜냐면
요 정도 느낌으로 하면 되는구나라고 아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방금 선생님이 막 지적할 때 느낀 게 우리가 집에 분명히 저 같은 분 있을 거예요. 들어서 뭐 같이 쓰려고 계속 연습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팔을. 근데 아까 아, 팔 쓰지 마세요 했을 때 그 느낌을 알았어요. 그래서 두 개가 분리됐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해서 나는 그냥 이거만 썼지, 그냥 이거 팔이 알아서 나오게끔 했는데 분명히 연습하실 때 혹시나 이제 이것도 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팔을 같이 쓰면서 이렇게 쳐야지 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상체가 써져서 결국엔 또 엎어치게 되거든요.
보니까. 그래서 내가 좀 분리해서 해봤는데 우연찮게.
오, 너무 좋아요, 지금. 저번 시간하고 되게 다르시네요.
네, 저번에 뭐 했죠? 하자.
아, 다시 힙이죠, 힙. 힙.
네.
엉덩이 안 닿았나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네.
잠깐만요. 아, 진짜 어렵다 근데.
거기서 자꾸 멈칫멈칫 하지 마세요. 그럼 우리 스윙 때도 스윙 바로 못해요.
오케이.
다시 올라가서 한 번에 내려올게요. 하나, 힙, 둘. 느낌이 확실하게 안 오죠.
와.
자, 우리가 여기서 좀 과하게 했을 때는 이 엉덩이 뒤쪽으로 느낌이 과하게 오잖아요.
와. 예. 예. 예.
지금 그런 느낌 전혀 없어요. 텐션이 없어요, 엉덩이 뒤쪽으로.
맞아, 맞아. 다시 해볼게요. 엉덩이만 돌아가게. 엉덩이만 돌아가게.
자, 여기서 왼쪽 골반의 요 앞에 여기가 확 접어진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접어지고! 그렇죠. 좀 낫네요.
와, 근데 이게 분리해서 친다는 게 진짜 쉽지 않네요. 와.
그래서 이렇게 된 다음에 지금 힙, 그 허벅지 사이 붙이려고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붙어 있잖아요.
예.
전에는 되게 이렇게 떨어져 있었죠.
그렇지. 그때 약간 이렇게 돼 있죠.
붙이려고 해도 어려운 거예요.
아씨. 예.
이 상태에서 붙이면 오히려 밸런스가 안 좋아져요.
예.
근데 이렇게 해서 허벅지 안쪽까지 붙여주시게 되면 또 더 효과적이겠죠.
예. 와.
네, 근데 일단은 요거를 한꺼번에 하실 수가 없으니까 네, 요거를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네, 잡아놓고.
그쵸? 그렇죠. 그쵸.
그렇죠. 엉덩이가 빠져서 닿는 게 아니라 그대로 뒤쪽으로. 그렇죠. 네, 좋아요. 오, 요렇게 하는 거 좋네요.
네. 아, 네.
네, 좋아요.
근데 뭐 제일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해야 파워가 나오는 거죠?
네, 파워도 나오고 또 헤드를 정확하게 이 밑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겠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상체가 들려서 나오면은 헤드 지나가는 길이 매번 다를 수 있겠죠.
네.
네, top 보려면 더 밑으로 떨어뜨려야지. 팔만 쓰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네.
그 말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뭐 많은 데서 밑으로 이렇게 뭐 해서 망치 치듯이 쳐라, 뭐 던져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엉덩이가 같이 돌아줘야 이게 밑으로 이렇게 궤도가 나오는데 말씀대로 이렇게 들리면은 무조건 이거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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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러 가지 스윙이 나올 수 있어요.
빠지면 엎어치고 이렇게 해서
네. 그렇죠. 네, 좋아요. 상체, 상체. 기다려주고. 그렇죠. 그렇죠. 오, 상하체 분리. 네, 좋아요.
방금 약간 자동적으로 이렇게 됐어. 아, 그래, 맞아. 잠깐만, 이렇게 돼서 잠깐만요. 밑으로. 아, 이게 밑으로 궤도를 허리로 보낼 수가 있네.
좋습니다.
아, 그거를 몰랐네요.
한 번에 갈게요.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 한 번에.
와우!
그렇죠.
야, 좀, 야, 오, 대박 사건. 오,
오, 피니시 이쁘죠? 네. 좋다.
그래서 저는 이제 분명히 많은 분들, 와, 난 오늘 깨달은 게, 많은 분들이 이 허리, 당연히 뭐, 그게 이쁜 동작이 맞겠죠. 뭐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맞는데, 이걸 왜 해야 되냐, 뭐 이게 이렇게 해야 파워가 잘 나오냐 했는데, 이게 안 돌아가야 이렇게 이게 밑으로 찍는 이게 풀리는 느낌이 밑으로 딱 수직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드네. 와.
네, 좋아요.
그러니까 엎어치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엎어치기 분명히
네. 자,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허경환 님이 이게 잘하신다고 이게 쉬운 동작이 아니에요. 이거 되게 어려운 동작인데 되게 잘하시는 거거든요.
잘할 때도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맨날 못했는데. 근데
어려운 동작이 맞아서 미스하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 영상을 보고 뭐 집이시든 어디시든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이제 여기 잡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밑으로 때리려는 게 느껴져요.
맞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들리면은 이제 이 같이 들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근데 이렇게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잘못하신 분들 이렇게 빼지는 분은 이게 진짜 엎어치는 거죠, 이거는.
네. 네, 안 좋죠. 네, 진짜 상체가 나갈 수도 있고 체중 이동이 안 이루어지겠죠. 그럼 힘 전달도 안 되고.
그렇죠. 이거는 완전 엎어치는 거네. 이게 잘못되면 이제 엎어치는 거.
그렇죠.
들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열리고.
네, 그래서 이거는 뭔가 회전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대로 뒤로 빠져주는 느낌으로.
그렇지.
네.
그렇게 해야 채가 이렇게 쫙 나갈 수 있네.
그렇죠.
그게 나 많이 고민이었거든요.
배치기도 방지하실 수가 있고.
이게 이 허리 힘으로 치어서 이게 뭐 꼬임의 동작에서 속도 확 나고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 엉덩이 빠지는 게 궤도를 만들어주네요, 이렇게.
그렇죠. 내 원래 궤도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 원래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죠. 네, 좋아요.
아,
오, 진짜 피니시 이상하게 왜 이렇게 없어 보일까 했었거든요.
예.
이거 고치니까 좀 좋아지네요.
그러니까.
네.
아, 저도 계속 궁금했거든요. 아니, 잘 맞을 때도 있긴 한데 맨날 피니시가 이렇게 끝나든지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리는 게 내가 느껴질 때 있어요.
엉성하죠.
이제. 그러면은 뭐가 잘못된 건지 했는데 그건 난 항상 팔이 잘못됐다 생각했거든.
<laughs>
얘가 못 돌아줘서.
네, 그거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이 몸의 각도 때문에 있는 건데, 네.
예.
작은 걸로 접근하니까 당연히 또 안 고쳐지고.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연습할 때 같이 내리지 마세요. 아, 프로님 잡아주신 거 맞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연습장 가면은 그 의자 옆에 이 옷 걸어두는 기둥 있잖아요.
예.
그거를 잡고 움직이려고 해보세요.
아, 그러면 그것도 부술 것 같은데.
네. 네? 부술 것 같다고요?
예.
<laughs> 그러면 그 벽? <laughs> 아니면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벽이나,
이런 벽을 여기다 손을 백스윙 반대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벽에다 손을 최대한 붙여놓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치. 맞아.
벽에서 손이 안 떨어지게 잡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 뭐라도 잡고. 그러니까 이걸 하는 이유는 여기만 집중이다 보다는 아까 프로님 말씀한 것처럼 이거 밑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이 궤도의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상체감을 더 유지하기가 쉽죠.
네.
네.
와, 이게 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근데 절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회전해서 이쪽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뒤로. 내 엉덩이 뒤쪽으로.
와, 이렇게 해야 여기 밑으로 팍,
그렇죠. 네. 한번 다시 해볼까요?
팍 빠져. 아, 얘기하는 동안 또 잊은 것 같은데 해봐야겠다. <laughs> 아, 해보겠어.
아니요, 오늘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이게 잘하는 분야가 있는데, 근데 잘하는데 왜 지금까지 못했을까?
쏙! 자, 어드레스 확실하게. 자, 그리고 어드레스에서도 조금 나오는 게 어드레스 자체가 이렇게 돼 있으면 갑자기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궤도 이탈이거든요.
아, 예.
네.
어드레스에서,
배치기 하기가 더 쉬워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골반이 서 있으면은.
예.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자, 하나, 둘. 엉덩이 빼면서.
괜찮아요?
아, 잠깐만, 다시.
응. 자, 지금 같은 경우가 이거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만 했어요. 네. 다시.
이해는 했어요. 네.
네, 좋아요.
이해는 했는데 이제 몸이 항상 적응 시간이 걸려서 좀.
어우, 이 정도만 하셔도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자, 둘, 엉덩이.
네.
그거 하지 마세요.
아, 자, 다시.
<laughs> 그거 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공 앞에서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래. 아, 이거 진짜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네.
이걸.
차라리 공을 빼고 연습에서 느낌을 주고 공을 맞출 때는 한 번에 가주세요.
알겠어요. 아, 이거.
요 연습은.
아, 맞아요. 프로님 말씀하신 거 진짜 잘했어요.
연습은 연습 때. 자, 우린 바로 갈게요.
잠깐만요.
힙. 쭉.
잠깐만요. 와!
오!
와! 기가 막혔어, 방금. 저는 오늘 그 느낀 점이 이 골반의 궤도와 엉덩이를 이렇게 이제 막 다른 영상도 봐도 이제 벽에 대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계시고 뭐 오른쪽 다 왼쪽 다 해야 된다는데 이거를 왜 뭐, 아, 오케이.
네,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건 알겠는데 왜 하는지에 대한 어디에 부분이 좋은지에 대한 거는 사실 좀 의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렇게 쳐야 잘 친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게 오늘 해보니까 저는 되게 감탄스러운 거는 이렇게 해야 내가 원하는 이 스윙의 궤도가 딱 맞춰지는 거예요. 예, 와, 진짜, 진짜.
네. 바닥에 떨구는 게 내가 직접 떨군다기보다는 떨어지게끔 만들었어야 되는데 못 나오는 길인데 인위적으로 막 끌어내리려고 하니까 회전도 끊기고 컨택도 계속 매번 바뀌고, 네, 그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맞아. 그러니까, 와. 자, 또 8개월 만에 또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예. 뭐 항상 뭐 깨달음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오늘 저랑 제가 느낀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느끼실 거라 생각하고요. 항상 끝까지 완벽해지는 골프 잘생기게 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laughs> 어!